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돼지띠, 토끼띠, 양띠가 삼재에 드는 해인데요. 오늘은 이 삼재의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떻게 잘 이겨낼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삼재가 드는 해로 특히 돼지띠, 토끼띠, 양띠에게 어려운 시기가 될 수 있어요. 삼재가 시작되면 개인의 운세에 거센 폭풍이 몰아칠 수 있습니다. 평소라면 아무 문제 없이 흘러가던 일들이 갑자기 꼬이기 시작하고 계획했던 일이 예상 밖의 장애물에 부딪혀 제대로 풀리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연이어 터지면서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극한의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가장 먼저 사람들과의 관계가 삐걱거리기 시작합니다. 가까운 가족, 친구, 직장 동료, 심지어 연인과도 사소한 오해가 커져 극심한 갈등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평소라면 그냥 넘길 수 있는 말 한마디가 불씨가 되어 관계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신뢰하던 사람과의 관계에서 배신감을 느낄 만한 사건이 생길 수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돈 문제도 쉽게 엉킵니다. 잘 풀리던 사업이 갑자기 흔들리거나 직장에서 예상치 못한 금전적 타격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계획하지 않았던 큰 돈이 갑자기 빠져나가거나 투자나 사업에서 손실을 입는 등 경제적으로 불안정한 상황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돈 관리를 철저히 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최대한 줄이는 것이 필수입니다. 삼재의 영향은 몸과 마음에도 영향을 줍니다. 스트레스가 극심해지면서 불면증, 피로 누적, 면역력 저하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과로로 인해 큰 병을 얻거나 갑작스러운 사고를 당할 수도 있으니 건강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작은 증상도 방치하지 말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몸과 마음을 챙겨야 합니다. 가족과의 사이도 흔들릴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무던히 넘어가던 일도 삼재 기간에는 사소한 말다툼이 커져 심각한 불화로 번질 수 있습니다. 특히 부모, 형제, 배우자와의 갈등이 깊어질 가능성이 크므로 감정을 조절하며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띠별 삼재의 영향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 소통 오류, 금전 손실, 건강 문제. 돼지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삼재는 대인관계의 위기와 재정적 타격으로 다가올 가능성이 큽니다. 평소 잘 지내던 사람들과도 사소한 오해가 커지며 갈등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 내에서 상사나 동료와의 관계가 흔들릴 수 있으니 말 한마디 한마디를 조심해야 합니다. 재정적으로도 불안정한 흐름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하거나 섣부른 투자로 인해 손실을 볼 수 있으니 절대 무리한 지출이나 충동적인 결정을 해서는 안 됩니다. 스트레스로 인해 건강에도 악영향이 미칠 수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압박을 받기 쉬운 시기이므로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토끼띠. 반복되는 불운, 과로, 재정적 부담. 토끼띠는 계속해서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터지는 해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직장 내에서 갑작스러운 업무 변화나 동료와의 갈등이 생길 수 있으며 개인적으로도 감정적인 스트레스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과로와 피로, 누적이 건강을 위협할 가능성이 크므로 무리한 일정 조정과 스트레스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재정적으로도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갑작스러운 지출이나 금전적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철저한 금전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양띠. 인생의 큰 변화, 관계의 균열, 경제적 불안정. 양띠에게 이번 삼재는 큰 변화를 몰고 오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묻어두었던 감정이나 문제가 폭발하며 인간관계에서 극심한 불협화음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가족, 친구, 가까운 사람들과의 갈등이 심해질 수 있어 신중한 대처가 필요합니다. 직장에서도 예상치 못한 인사이동, 업무 변경 등으로 불안정한 흐름이 이어질 수 있으며 경제적으로도 불안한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변화에 대비하는 유연한 태도가 필요하며 감정을 조절하고 재정적인 안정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런 어려운 시기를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요? 다음 방법들을 참고해 보세요. 삼재의 영향은 피할 수 없지만 미리 대비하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는 감정을 앞세우지 말고 신중하게 소통하세요. 재정관리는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무리한 투자는 피하세요. 건강관리는 스트레스 해소와 충분한 휴식을 통해 건강을 지키세요. 변화는 피할 수 없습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현명하게 대처하세요.
삼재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이 시기를 잘 넘기면 희망적인 점도 많이 있어요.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면 자신이 더 강해지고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죠. 불안정한 시기는 오히려 새로운 기회를 가져올 수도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가능성도 높습니다. 또 갈등이나 오해가 생길 수 있지만 이를 잘 해결하면 관계가 더욱 단단해지고 깊어질 수 있어요. 내면적으로 더 강해지고 성숙해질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죠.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려는 노력은 큰 성취감을 주고 이후에는 더 안정된 마음으로 도전들을 잘 이겨낼 수 있게 도와줄 거예요. 결론적으로 삼재는 어려운 시기지만 이를 잘 극복하고 지나면 더 나은 미래와 긍정적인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신의 내면을 강화하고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는 과정으로 생각한다면 힘든 시기조차도 희망적이고 유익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힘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